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랍더비트 DJ 겸둥입니다. 지금 비트 상황은 정말 최악의 상황입니다. 주식부터 코인까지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상황은 공포 그 자체의 시장입니다. 막상 현재가 공포의 시장인 것을 알지만 최근 몇 주간 있었던 모든 자리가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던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그보다 더한 낭떠러지가 있다는 것을 보고 더 이상의 매수에 대한 엄청난 고통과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현재, 오늘은 지옥과 같은 장에서도 꿈틀거리고 있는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경우 탈중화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적은 비용으로도 빠르고 안전한 클라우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라우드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리소스 등 무형의 형태로 제공하고 있는 인터넷 기반 기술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스토리지 코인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으로 토큰으로 플랫폼 내 보상을 쓰이고 있는 코인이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웹 3.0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스토리지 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트 분석은 오로지 제가 보는 단점 및 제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은 4월부터 시작된 비트의 움직임에 따라 50%의 하락을 가져왔고 다행히 그 후에는 더 큰 하락폭을 가져오지 않고 700원 초중반에 횡보하고 있는 움직임이었습니다. 하지만 6월 중순까지 또 한 번 하락을 겪으며 400원대 후반까지 내려온 스토리지는 그 이후 현재까지 상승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내에서 가장 큰 수익폭을 보여주며 움직이고 있는데 이는 현재 시장에서 상당한 이슈가 되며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움직임을 보면 약 1130원대까지 올라가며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 이상의 상승은 전반적으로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방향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지속적인 대응 또는 소통방에 참여하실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비스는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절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보유코인에 대한 진단을 물려주신 분들 소통방 창에 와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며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랍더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